당신은 믿음과 번영이 어울리지 않는다고 배우지 않았나요? 큰 꿈을 꾸는 것이 탐욕의 표시라고요? 만약 이 모든 것이 거짓이라면요? 만약 풍요로운 삶을 위한 진정한 지도가 이미 당신 손에 있었지만 올바른 방법으로 사용하는 법을 몰랐다면요? 당신이 이미 알고 있는 책의 페이지 안에는 숨겨진 코드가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그것을 해독하는 법을 가르쳐주지 않았습니다. 오늘 당신은 인터넷의 구루들이 나타나기 훨씬 전에 성공의 가장 큰 비밀들이 어떻게 드러났는지, 그리고 왜 당신의 변화가 바로 지금 시작되어야 하는지를 알게 될 것입니다. 오랫동안 하나님의 이미지가 왜곡되어 왔습니다. 창조주는 부족함을 기뻐하시는 분으로 그려졌고 마치 적게 사는 것이 거룩함의 표시인 양, 가난이 믿음의 증거인 양 여겨졌습니다. 이 잘못된 생각은 교회, 가정, 그리고 사람들의 의식 속에 스며들었습니다. 그 결과는 무엇일까요? 더 나은 삶을 바라는 것이 죄인 것처럼 성장하는 것을 두려워하는 세대가 탄생했습니다. 겸손은 제한으로 오해받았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겸손은 자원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모든 것을 가졌을 때도 자신이 누구인지 아는 것입니다. 풍요를 손에 쥐고도 마음은 올바른 자리에 있는 것. 이것이 진정한 겸손입니다. 문제는 돈이 아니라 그것을 어떻게 사용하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돈은 잘 이해되면 도구가 됩니다. 목적지가 아니라 다리입니다. 돈은 학교를 세우고 가족을 먹이고 소외된 사람들에게 길을 열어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능력을 결코 정죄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집착, 우상숭배, 탐욕을 정죄하셨습니다. 하지만 목적 있는 번영? 그것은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것입니다. 혹시 의심스럽다면 요셉을 보세요. 그는 배신당하고 노예로 팔려가며 모욕을 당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는 이집트에서 두 번째로 강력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과시하려고 그렇게 된 것이 아닙니다. 그는 목적을 이루기 위해 그렇게 되었습니다. 그는 한 나라를 기근에서 구했습니다. 그는 부자가 되기 위해 번영한 것이 아니라 섬기기 위해 번영했습니다. 이것은 잊혀진 진실을 드러냅니다. 진정한 번영은 허영이 아니라 사명입니다. 이 사실을 이해하면 모든 것이 바뀝니다. 하나님이 당신에게 원하시는 풍요로운 삶은 더 많이 갖는 것이 아니라 더 많이 쓰임받는 것입니다. 더 유용하고 더 준비되어 있고 하나님이 당신 손에 맡기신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나폴레온 힐은 수십 년간 역사상 가장 성공한 사람들을 연구했습니다. 그는 성공한 사람과 실패한 사람을 나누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싶어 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발견한 것은 마법 같은 기법이 아니라 하나의 패턴이었습니다. 하나의 원칙 세트. 가장 인상적인 점은 이 원칙들은 이미 성경에 나와 있었다는 것입니다. 어떤 자기 계발서보다도 훨씬 오래전에 말이죠. 힐은 마음을 밭에 비유했습니다. 그 안에 심는 모든 것이 자랍니다. 믿음일 수도 있고 두려움일 수도 있습니다. 용기일 수도, 의심일 수도 있습니다. 목적일 수도, 산만함일 수도 있습니다. 수확은 당신이 매일 어떤 생각으로 물을 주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성경은 잠언 23장 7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생각하는 것과 같이 그는 그러한 자니라. 이것은 단순히 멋진 문장이 아닙니다. 이것은 영적 법칙입니다. 작게 생각하면 작게 살게 됩니다. 자신을 패배자로 보면 그렇게 행동하게 됩니다. 하지만 자신을 자녀이자 상속자이며 더 큰 목적을 위한 부르심을 받은 자로 보면 모든 것이 정렬되기 시작합니다. 자세가 달라지고 에너지가 달라지고 방향이 달라집니다. 여기서 거의 아무도 가르치지 않는 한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믿음은 수동적 기다림이 아닙니다. 믿음은 움직임입니다. 예수님은 가만히 있으라, 하늘에서 떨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고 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시간 안에서 이루어지지만 하나님은 당신이 움직일 때 일하십니다. 공식은 분명합니다. 믿음 플러스 행동 플러스 목적에 따른 정렬 다시 본 결과. 이것은 미래를 통제하는 것이 아니라 그 미래에 협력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이 땅에서 할 일을 하면 하늘이 응답합니다. 이 진리를 이해하는 사람은 더 이상 완벽한 상황을 기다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비밀은 환경이 아니라 자세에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이 준비된 것이 아니라 모든 것에 준비된 상태가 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것이 번영하는 삶을 만드는 사고방식입니다. 당신도 아래에 이 문장을 남겨보세요. 나의 믿음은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건 단지 멋진 문장이 아니라 선언입니다. 이 말을 적는 순간 당신은 세상에게 그리고 무엇보다 자기 자신에게 기다리는 것을 멈추고 행동하기 시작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믿음은 이론이 아니라 실천입니다. 번영은 내면의 결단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당신은 이해한 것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선언하는 순간 활성화됩니다. 그 말은 당신의 마음의 씨앗으로 심어지고 당신의 정체성을 바꾸기 시작합니다. 그러니 지금 적으세요. 나의 믿음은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이미 당신 안에서 시작된 변화의 첫 번째 눈에 보이는 한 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달란트의 비유는 단지 돈에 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책임감, 태도, 운명에 대한 깊은 계시입니다. 세 사람이 각기 무언가를 받았습니다.
한 사람은 5달란트, 다른 한 사람은 2개, 마지막 사람은 하나만 받았습니다. 앞에 두 사람은 그것을 불렸습니다. 마지막 사람은 묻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아무것도 하지 않은 바로 그가 책망을 받았습니다. 가진 것이 적어서가 아니라 받은 것을 허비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핵심입니다. 문제는 작게 시작하는 것이 아닙니다. 문제는 가진 작은 것조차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입니다. 비교라는 함정에 빠져 다른 사람이 더 많이 받았다고 해서 자신이 덜 가치 있다고 여깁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당신이 가진 양으로 판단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당신이 받은 것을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보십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아무런 행동도 하지 않으면서 인생이 바뀌길 기대합니다. 기도하고 금식하고 큰 꿈을 꾸지만 현실은 정체 상태입니다. 이것이 바로 나폴레온 힐이 말한 정신적 관성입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린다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두려움, 의심, 안일함에 마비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 사이에 시간은 흘러가고 기회는 나타났다가 사라집니다. 밭은 여전히 씨앗 없이 비어있고 수확은 오지 않습니다. 인생은 움직임입니다. 목적은 행동을 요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달란트를 묻어두는 사람을 결코 칭찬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두렵고 부족하고 박수 한번 받지 못해도 과감히 그것을 불리는 자를 축복하십니다. 진정한 번영은 모든 것을 갖는 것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가진 것으로 시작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왜냐하면 적은 것에 충실한 자에게 더 많은 것을 맡기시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12장 2절은 강력한 열쇠를 줍니다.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 이것은 제안이 아니라 긴급한 부르심입니다. 모든 것은 마음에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외적인 변화가 있기 전 먼저 내적인 재설정이 필요합니다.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똑같은 사고방식을 가진 채로 삶의 변화를 시도한다는 점입니다. 새로운 목적지를 원하면서도 여전히 고장난 GPS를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좌절의 반복 속에 갇히고 기회를 스스로 망치며 자신을 상황의 희생양으로만 봅니다. 하지만 분명히 말할게요. 당신은 희생양이 아닙니다. 많은 아픔을 겪었을 수도 있고 상처받고 잊혀지고 믿음조차 잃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당신을 정의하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과거로 부르시지 않습니다. 그분은 당신을 목적을 따라 부르십니다. 그러니 당신은 결정해야 합니다. 나는 못해. 이건 내 것이 아니야. 나는 운이 없었어. 같은 오래된 정체성을 내려놓기로. 이런 말들이야말로 당신의 수확을 가로막는 뿌리입니다.
새로운 정체성을 받아들이는 것은 거울을 바라보며 자신이 능력받고 선택받고 부름받은 존재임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실패할 수도 있지만 더 이상 실패의 두려움에 지배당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마음을 새롭게 하는 것은 자신의 내면의 코드를 다시 쓰는 것입니다. 결핍의 언어를 가능성의 언어로 바꾸는 것입니다. 단지 생존하는 존재로 자신을 보던 시선을 멈추고 통치하기 위해 창조된 존재로 행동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더 이상 이야기 속의 패배자가 아닙니다. 당신은 당신 세대가 반드시 봐야 할 전환점입니다. 하지만 그 전환은 외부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지금 당신 안에서 시작됩니다. 만약 이 말이 당신 안을 깨우고 있다면 지금 좋아요를 누르고 채널에 구독하세요. 이것이 당신의 변화가 진짜라는 걸 보여주는 첫걸음입니다. 골로새서 3장 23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고 주께 하듯 마음을 다하여 하라. 이 말은 모든 것을 바꿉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탁월함이 지위나 대중을 기쁘게 하기 위한 것이 아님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탁월함은 경배의 방식입니다. 당신의 일, 프로젝트, 일상이 바로 당신의 믿음을 표현하는 수단이라는 것을 깨달을 때 그것은 예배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 많은 사람들이 간과하는 것이 있습니다. 번영은 훈련을 요구합니다. 죄책감에서 비롯된 강요된 훈련이 아니라 목적에 대한 깨달음에서 나오는 훈련입니다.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자신이 무엇을 세우고 있는지 알기 때문에 아침에 일찍 일어납니다. 피곤해도 계속 나아가는 것은 자신 안에 심긴 것이 반드시 열매 맺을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탁월함은 관중이 있을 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아무도 보지 않을 때 나타납니다. 세상의 눈이 다른 곳을 향하고 있을 때 조용히 옳은 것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곳에서 인격이 빚어지고 하나님이 이후에 나타내시려는 기초가 세워집니다. 다니엘을 보세요. 포로로 끌려온 청년이 유혹과 쾌락이 가득한 이방 문화 속에 던져졌습니다. 그는 안주할 수도 있었고 다른 사람들처럼 살아갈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훈련을 선택했습니다. 제국의 편안함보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선택했습니다. 목숨이 위협받는 상황에서도 하루에 3번 기도했습니다. 그 결과 그는 왕들의 조언자가 되었습니다. 낯선 땅에서 그는 통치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가장 위대하신 분, 떡을 나누기 전 금식하셨습니다. 기적을 일으키기 전 기도하러 물러나셨습니다.
응답이 되기 전 근원을 찾으셨습니다. 이것이 준비입니다. 이것이 영적 훈련입니다. 예수님은 순간이 오기를 기다려 준비한 것이 아니라 늘 준비된 삶을 사셨습니다. 왜냐하면 목적을 지닌 자는 즉흥적으로 살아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진짜 번영하길 원하나요? 그렇다면 감정에 기대지 마세요. 감정은 변덕스럽습니다. 어떤 날은 모든 것을 원하고 어떤 날은 포기하고 싶어집니다. 하지만 훈련은 당신을 흔들리지 않게 붙잡아줍니다. 그것은 의욕이 사라질 때에도 당신을 앞으로 나아가게 합니다. 이것이 성취한 사람들과 좌절한 사람들을 구분짓는 지점입니다. 누구나 열매를 원하지만 탁월함의 대가를 받아들이는 사람은 드뭅니다. 아무도 박수치지 않을 때에도 높은 기준을 유지하는 사람은 더욱 적습니다. 지속적인 번영은 무대 위에서 세워지지 않습니다. 그것은 무대 뒤에서 세워집니다. 조용한 선택들, 매일의 절제, 끊임없는 헌신으로 이루어집니다. 주님을 위해 하고 있다는 것을 이해하는 사람은 언제나 최선을 다합니다. 인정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사명을 위해서입니다. 이것이 모든 것을 바꿉니다. 왜냐하면 번영은 외적인 승리만이 아니라 내적인 승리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훈련을 요구합니다. 이 영상이 당신에게 통찰을 주었다면 지금 이 메시지가 꼭 필요한 사람과 공유하세요. 어쩌면 당신이 그 사람이 간절히 기다려온 응답의 통로일 수도 있습니다. 모든 것은 정체성에서 시작됩니다. 당신이 자신을 어떻게 보느냐가 당신의 행동 방식을 결정합니다. 뿌리가 열매를 결정합니다. 뿌리가 약하거나 오염되었거나 영양이 부족하다면 아무리 열매를 맺으려 해도 결과는 언제나 제한적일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삶을 바꾸려 애쓰지만 실패하는 것입니다. 외부를 고치려 하면서 내부를 치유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나폴레온 힐은 당신이 자신의 운명의 주인이라고 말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를 교만이나 자기중심적이라 여깁니다. 하지만 진실은 이 관점이 성경과 완전히 일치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생각하는 것과 같이 그는 그러한 자니라. 이것은 하나님이 당신에게 능력뿐만 아니라 책임도 주셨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씨앗을 주시지만 대신 심어주시지는 않습니다. 문을 여시지만 대신 들어가게 하시지는 않습니다. 약속을 보여주시지만 그 약속을 향해 나아가는 것은 당신의 몫입니다. 당신은 결핍의 환경에서 태어났을 수도 있고 거절을 경험했을 수도 있고 상처를 많이 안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당신을 정의하지는 않습니다. 그것은 당신에게 일어난 일일 뿐 당신의 정체성은 아닙니다. 당신을 정의하는 것은 하나님이 이미 당신에 대해 선언하신 말씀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그것을 진심으로 받아들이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려 애쓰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진짜 필요한 건 단 하나, 당신이 누구인지 기억하는 것입니다. 책임은 당신의 손에 있습니다. 이것은 짐이 아니라 특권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당신이 우연이나 타인의 의견에 의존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당신은 단 한 가지 결정에 의존합니다. 자신의 정체성을 받아들이고 부름받은 자로 살아가는 것. 자신의 정체성을 아는 사람은 쉽게 타협하지 않습니다. 비교 속에 길을 잃지 않습니다. 약속된 것보다 적은 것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심으십니다. 그러나 오직 움직임이 있는 곳에서만 꽃이 핍니다. 하나님은 이미 모든 재료를 주셨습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새로운 계시가 아니라 태도입니다. 당신은 새로운 말씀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이미 알고 있는 그 한 걸음을 미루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그 걸음은 당신이 하늘이 당신에 대해 쓴 이야기를 누릴 자격이 있는 존재임을 인식할 때 시작됩니다. 정체성이 곧 당신의 기반입니다. 그 기반이 견고하다면 그 위에 세운 모든 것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다윗은 집안에서 가장 작았습니다. 들판에 잊혀졌고 선지자가 새 왕을 기름 부으러 왔을 때조차 아버지에게 외면당했습니다. 누구도 그에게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세상의 눈에는 그는 아무 자격도 없는 존재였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그의 강하고 경험 많은 형들조차 가지지 못한 무언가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그는 누가 자신을 부르셨는지 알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 인식이 모두가 두려움에 멈춰선 그 순간에 거인을 향해 나아가게 했습니다. 다윗은 칼도 갑옷도 지위도 없이 나아갔습니다. 그는 확신을 가지고 나아갔습니다. 진정한 권위는 외적인 소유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내면 깊은 곳에서 나오는 흔들림 없는 확신에서 나옵니다. 이것이 모든 것을 바꾸는 힘입니다. 왜냐하면 확신이 있는 사람은 소리를 높이지 않아도 들리고 스스로를 드러내지 않아도 존재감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의 존재 자체가 다른 무게를 지니고 있고 그의 자세만으로도 신뢰를 전달합니다. 그리고 당신이 하나님께서 내면에 심으신 것에 맞춰 걸을 때 영적 세계가 반응합니다. 올바른 문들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억지로가 아니라 흐름 속에서. 이것은 조작이 아니라 자리매김입니다. 진짜 권위는 인간의 전략으로 얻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믿음이 두려움을 넘어설 때 당신의 정체성이 상황이 아닌 진리에 뿌리내릴 때 시작됩니다. 다윗은 온 군대가 도전에 마주하여 멈춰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일어났습니다. 자연의 눈으로는 가장 준비되지 않은 사람이었지만 영적으로는 가장 정렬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혼자가 아님을 알았습니다. 그는 그 싸움이 자기 혼자만의 싸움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 인식이 바로 당신이 붙잡아야 할 것입니다. 누가 당신을 뒷받침하는지를 이해할 때 당신은 더 이상 도전을 자신의 크기로 재지 않습니다. 당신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크기로 재기 시작합니다. 당신은 번영하고 싶습니까? 리더가 되고 싶습니까? 영향력을 갖고 싶습니까? 그렇다면 여기서 시작하세요. 당신의 정체성을 굳게 하고 믿음을 강화하며 하나님이 당신에게 계시하신 목적에 삶을 맞추세요. 권위는 외적인 행동이 내면의 확신으로 뒷받침될 때 생깁니다. 지금은 아무도 당신을 보지 않을 수도 있고 아직 아무도 믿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늘은 당신이 누구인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자리매김할 때 환경이 변합니다. 불가능이 물러갑니다. 왜냐하면 진짜 권위는 환경을 통제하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 존재함으로써 환경을 변화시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믿음과 확신, 정렬된 걸음으로 걷기로 결심한다면 이제는 당신이 자리매김할 시간입니다. 아래에 이 단어를 댓글로 남기세요. 깨우다, 깨어남. 정말 단순한 단어입니다. 그러나 엄청난 무게를 지닌 단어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그 단어를 적는 순간 선언하게 됩니다. 그리고 선언할 때 내면에 잠들어 있던 것이 깨어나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영상에 적는 한 단어가 아닙니다. 이것은 이정표입니다. 당신이 이렇게 말하는 상징적인 행동입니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내가 무엇을 지녔는지, 내가 무엇을 위해 부름받았는지에 대해 이제 깨어나기로 선택한다. 아마도 오랫동안 당신은 그저 하루하루를 버텨내며 자동 조종 모드로 살아왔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지금 당신 안에서 무언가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단어를 쓰는 것이 바로 그것을 봉인하는 방법입니다. 이것은 하늘을 향한 당신의 응답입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을 향한 응답입니다. 깨어난다는 것은 단순히 눈을 뜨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의식을 여는 것입니다. 당신이 이곳에 우연히 있는 것이 아님을 깨닫는 것입니다. 사명이 존재합니다. 부름이 있습니다. 단순히 삶을 지나치는 것 이상의 더 큰 목적이 존재합니다.
그러니 댓글로 적어보세요. 깨어남. 이 단순한 행동이 이미 시작된 보이지 않는 변화의 첫 번째 눈에 보이는 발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누군가가 이 단어를 읽을 때마다 그 울림은 점점 더 커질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도 이제는 깨어날 시간이라는 것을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그 일부가 될 것입니다. 변화의 물결, 전환의 일부가 될 것입니다. 진정한 부는 당신이 얼마나 많이 모았느냐로 측정되지 않습니다. 당신이 얼마나 많이 변화시켰느냐로 측정됩니다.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의 성벽을 재건했지만 그것은 권력을 과시하기 위해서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영향력이 회복의 도구임을 이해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은 많은 재산으로 축복받았지만 그 약속은 분명했습니다. 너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복을 받을 것이다. 그의 번영은 안락함이 아니라 목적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요셉은 많은 고난 끝에 이집트 제국의 최고 자리에 올랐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혼자 누리기 위해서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한 나라 전체를 기근에서 구하기 위해 번영했습니다. 성경은 결코 부를 정죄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이기심, 우상숭배, 탐욕을 정죄했습니다. 그러나 목적이 있는 번영, 그것은 장려됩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통해 프로젝트가 자금을 얻고 가정이 회복되며 꿈이 활성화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기 때문입니다. 하늘로부터 오는 번영은 당신을 고립시키지 않습니다. 오히려 당신을 연결시킵니다. 당신을 위에 두지 않고 섬기도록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전략적인 매뉴얼입니다. 지혜롭게, 의도적으로, 영향력 있게 사는 방법에 대한 상세한 지도입니다. 그리고 당신의 사명이 당신의 안락함보다 중요하다는 것을 이해할 때 모든 것이 변합니다. 당신은 더 이상 돈을 쫓지 않고 목적을 쫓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돈이 당신을 따라오게 됩니다. 당신의 비전이 당신의 자아보다 클 때 하늘이 움직입니다. 로마서 8장 19절은 말합니다. 피조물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세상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당신의 깨어남, 당신의 결정, 당신의 행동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저 아름다운 바람일 뿐입니다. 그러나 믿음이 행동과 만나면 모든 것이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보이지 않던 것이 보이게 되고 꿈은 형태를 갖추며 씨앗은 열매가 됩니다. 이제 남은 질문은 이것입니다. 당신은 이 모든 것을 가지고 무엇을 할 것입니까? 이 영상을 닫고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살아갈 것입니까? 아니면 입장을 정하겠습니까? 또 한 주, 또 한 해를 기다릴 것입니까?
아니면 오늘을 전환의 날로 결정하겠습니까? 지금이 바로 당신의 순간입니다. 당신의 부름은 우연이 아닙니다. 지금 이 메시지를 듣고 있는 이유는 더 큰 무언가에 이끌렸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항상 원했던 삶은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그것은 단지 당신의 결정 너머에 있을 뿐입니다. 일어나세요. 정렬하세요. 움직이세요. 당신이 찾고 있는 변화는 단순한 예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